안녕하세요, 리즈웨어유니폼입니다. 오늘은 앞전 영상에 이어서 동복 신상품 홍보 영상 다른 디자인으로 찾아왔습니다. 세 가지 디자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
요즘 따라 정말 이상해.
긴팔 유니폼, 벌써 준비하라니 이른 시기 아닌가?
나도 모르는 새 선명하게 새겨져 버린 너와 나의 일상, 널 위해 펼쳐진 선물.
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작기간까지 생각하시면 절대 이르지 않아요. 그래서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한번 이미지로 보실까요?
우리 같이 걸어볼까? 어렵겠지만 잊지 못할 사실을 말해줄게.
요번에는 치과, 성형외과 등 병원에서 코디네이터나 안내데스크에서 착용하시면 예쁠 것 같은 디자인 위주로 가지고 와보았는데요.
너도 모르는 너의 모습들 많은 비밀로 가득 차 입가에 머금은 웃음들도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
다른 업종에서도 서비스 여직원 유니폼으로 충분히 잘 어울리는 여성스러운 디자인들이랍니다. 이제 각 디자인마다 자세한 설명과 포인트 콕콕 집어드릴게요.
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 거야.
첫 번째 엘리 상품입니다. 단추로 오픈 및 잠그기가 가능한 상품입니다.
매일이 꿈처럼 다가와줄 거야.
동복은 안감이 있어 따뜻하게 착용 가능한 상품입니다.
영원히 너에게 선물을 줄 거야.
색상은 블랙, 핑크, 베이지로 구성되어 있어요.
에이. 우리 같이 걸어볼까?
디자인 디테일로는 중앙고리에 리본처럼 넣어 스카프처럼 네크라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며 하단에 플레어 포인트가 있어 더욱 여성스러워 보입니다.
꽤 오랫동안 써내려간 비밀을 속삭일래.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비밀로 하루하루 피어난 햇살을 닮은 너의 미소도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
모양 주머니가 양쪽으로 있는데 주머니를 직접 쓰시긴 어렵습니다. 배는 마찬가지로 단추로 오픈 및 잠금이 가능합니다. 안감이 있으며 색상은 블랙과 베이지로 구성되었어요.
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게.
소매에 다트 주름이 포인트로 있어 어깨를 직각으로 슬림해 보이는 효과를 연출해줍니다.
좋아해 솔직해질게.
허리선 양쪽 부분 플레어 포인트로 여성스러운 라인을 만들어줍니다.
숨길 수 없는 이 맘이 서툴게 많은 감정이 매일 새로운 요즘이 벅차올라 너만 있으면 꿈일까 기적인 걸까?
여기에 디자인 변경 옵션 선택 시 주머니 추가가 가능한 점도 참고 부탁드려요.
그냥 난 너를 사랑해.
여성스러운 카라로 포인트 주기 좋은 디자인 적극 추천드려요.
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
마지막으로 카일리 상품입니다. 카일리는 옆 지퍼로 오픈 및 잠금이 가능합니다.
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
속단추로 제일 윗부분에 고정을 시켜줘요. 안감이 있으며 블랙과 베이지 색상으로 구성되었어요.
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 거야.
한쪽 플레어 포인트를 주었으며 옵션 선택 시 양쪽 주머니 추가 가능해요. 리본은 소매 쪽에서 고리에 넣어 아래로 내려오는 형식으로 매는 스타일입니다.
매일이 꿈처럼 다가와줄 거야.
요 디자인들 외에 더욱 다양한 디자인을 참고하시려면 검색창에 리즈웨어를 검색하세요.
영원히 너에게 선물을 줄 거야. 에이.
가격, 상세 정보 등 다양한 내용을 참고해보세요. 사이즈, 단체 할인 구매, 색상 변경 등 다양한 문의는 전화 또는 카톡으로 상담 주시면 되는데요. 문의 방법 안내는 곧 이미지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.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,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상담 전화 가능합니다.
전화 문의는 1566-8187번으로 카톡은 카톡 앱 최상단 검색창에 리즈웨어유니폼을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 후 채팅 상담 주시면 됩니다. 채팅 상담은 문의 주시는 대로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려요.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